하셨습니다. 자, 클라톤 팔 에스 멋집니다. 자, 와, 팔 점 사 볼트 올렸어요, 서보. 배터리를 지금 프로그램 카드 이용해가지고, 자, 이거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데, 이거 모르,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프로그램 카드. 자, 프로그램 카드로 해가지고 올렸습니다. 자, 팔, 육 점, 이거 팔, 팔 점 사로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칠십오, 부지는 오십 퍼센트. 그 다음에, 자, 피비 스티커를 달았습니다. 배터리 따로 보내셨, 보냈으니까 형님께서 받으셨을 거고요. 자, 좌우 서보. 땡기는데, 와, 땡기면 난리 날 것 같은데, 이거? 그렇죠? 살짝 한번 땡겨볼까요? 오우. 어, 되게 예민하죠? 여기다 엘이디까지 딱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엘이디하고 쇼부츠는 나중에 한번 하시는 걸로 하시고. 자, 출고하겠습니다. 자, 클라톤 팔 에스입니다. 클라톤 팔 에스예요. 이천이십오 년 클라톤 요즘 쭉쭉쭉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오케이, 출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어마무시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배터리는, 예, 배터리는 따로, 예, 형님께서 구매했어요. 따로 수고했습니다. 어, 또 하부가 또 있어, 하부가. 하부가 또 장난 아니에요. 와, 멋있죠? 오케이. 출고!